You guys like pillows? How do you like these pillows?
The Changlorious Bastards have turned the war into a chaotic sea of high thread count terror. Under advice from his top general, Abed sees no choice but to unleash his doomsday device.
You're gonna die, you little bastards!
Fierce war fountain has transformed himself into a
Restarting 해야 돼.
어, 자꾸 날 때려.
아, 다 K 눌러, 다 K.
콘솔 아, 그냥 kill 누르면 되겠다.
다 K 눌러 그냥.
콘솔 창 열고 kill 쳐. KIL.
그냥 K 눌러.
K는 형이 설정 바꿔놔야지 가능.
아, 오케이.
빨리. 와, 민지 빡빡이네.
머머리네, 머머리.
야, 템 먹어라, 템. 야, 그걸 다 먹냐, 돼지야.
야, 여기 사람, 여기 좀비 왜 이렇게 많아?
뒤로 빼, 뒤로 빼. 한 마리씩 죽여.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
길이 거기밖에 없어.
한 번
어, 나 맞았어.
여기 장돌이 있다, 장돌이.
장돌이 저거 별로임. 저거 장돌이 아님.
우와, 뭔 소리야?
Hello, motherfucker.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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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어, 어린이, 어린이, 어린이. 어린이, 어린이, 뒤로 빼, 뒤로 빼.
어린이, 어린이. 좀 때려봐, 미친 씨발.
아, 때리지 마.
준영, 너 주황색이야.
나 출혈인가 봐.
어, 피 계속 나오고 있어, 형. 빨리 붕대 구해, 붕대.
뭐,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아닌데?
길이 여기밖에 없지 않을까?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붕대 내라.
아, 형 빨간 거.
우리가 정리하고 가자.
나 죽어, 나 죽어.
저 형 피 빨간색 됐는데?
그냥 혼자 넘어가지 마. 오, 뛴다, 뛴다, 뛴다. 어, 재민이, 재민이.
곡괭이 한 명 들어, 곡괭이 한 명.
재민이. 오.
야, 그거 곡괭이 한 번 휘두르고 나면 밀치기도 한대, 그거.
야,
아, 저 맞았어. 아, 나 맞았어.
뚝배기.
재민이 새끼? 아, 지금 맞았어. 어.
왼쪽 스모커.
I have gun.
뭐야, 총 있네?
쓴다고? 지금 쓴다고? 맞아, 맞아. 달리는 애들한테 써야 돼.
어, 진짜.
어, 나 피가 너무 부족한데.
어, 총 없어. 총 없어, 총 없어, 총 없어.
맨 앞에, 맨 앞에.
Medikit, medikit.
어, 빨리 나 써줘.
형 죽었는데 뭘 어떻게 했어?
형, 형이야.
나 해야겠다.
어, 총 살아났다.
깜짝이야.
아, 뒤 길 막지 마.
나 308 총알 발견한 말 좀 해주세요.
야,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나 진영이 먼저 몸빵으로 세워.
막아, 막아. 줄게 너. 줄게 너.
봉쇄죠?
진짜 막네.
여기 총알 있다.
깜짝이야. 아!
나 308 총알 필요함.
물렸어.
308 아닌데 이거? 총알 이거 누가 먹어놔.
나 흐려졌어.
총알 누가 먹어놔.
시야가 흐려졌어.
이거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한 대 한 대 한 대.
나 점점, 나 곧 변할 것 같아.
아, 잘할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나 아빠 형은 아빠.
아, 죽었는데?
야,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예.
이 새끼 일어난다, 일어난다, 일어난다.
칼 들어. 전부 다 무기 들어, 무기 들어.
일어난다, 일어난다.
둘러싸, 둘러싸, 둘러싸.
죽여, 죽여, 죽여.
패, 패, 패.
바로 죽이기.
여기 렌치 있다.
오엄마.
오한마 근데 한 번 휘두르면 한 방 컷이긴 한데 너무 좀 기가 빨리 달아. 오, 달린다.
어, 진영 옆에 있어.
아이씨.
야, 템 먹어, 템 먹어. <laughs> 템 먹어.
그냥 두 발밖에 없어.
어, 여기 총 있다, 형들. 이쪽에, 나 있는 쪽에.
어, 형, 나 총알, 총알 10발 찾았어.
나도.
디코 뭐 올린 거야?
형 총 10발 찾았어.
누가 탄?
홀리 쉣.
아니야.
<laughs> 아, 이걸 이거 들고 가는 거야?
눌렀어, 눌렀어. 뭔가 됐어.
여기 뒤, 뒤, 뒤.
뒤?
근데 그러면
어.
뒤에?
뺑.
잠깐 총알 확인 좀.
어, 뭐야.
뒤에 문 열렸다.
나 죽어, 나 죽어.
야, 우리밖에 안 남았어.
내가, 그래, 이제 버티.
오, 쉣.
야, 야, 야.
총알 없다, 나.
대박. 와, 야, 화면이 흔들려.
<laughs>
버텨, 버텨, 버텨. 이렇게 버텨.
내가 뒤 막고 있을게. 어, 나 감염이야, 씨. <laughs>
죽어, 죽어. 뚝배기 쏘면.
어, 씨. 야, 그냥 맨면으로 가도 될 것 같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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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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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그냥 뛰어.
가자, 가자, 가자.
딱 필요한 것만 잡으면 지나가. 어?
야, 야, 야,
<laughs>
야, 다이너마이트 뭐야, 저거.
다이너마이트 갖고 가서 뭐 터트리는 거네.
다시 갖고 가. 야, 뒤에 애기 좀비.
오씨.
아, 아, 좀.
<laughs>
응, 잘 가. 응, 뒤에 또 있어.
어, 왜 이 물속에서 나와?
응, 못 나갔어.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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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애기, 뒤에 애기, 뒤에 애기.
야,
좀비 왜 이렇게 많냐?
뒤에, 뒤에 아직 없어. 뒤에 한 마리, 뒤에 한 마리, 뒤에 한 마리.
야, 우리가 좀비가 왜 이렇게 너무 많이 오네.
밀치고. 야, 저거 다이너마이트 쏴야 되는 거 아니냐, 저거? 애기 좀 두 마리?
어, 무빙 치는 거 봐. 어!